자, 힘을 쓰는 타이밍을 말할 거예요. 힘을 쓰는 타이밍, 그 다음에 던지는 타이밍. 뭐냐면 클럽을 던지려면 무조건 손목 로테이션이 돼야 돼요. 대부분 손이 왼손, 오른손 손 목이 펴인 상태에서 그립 잡고 이 모양입니다. 처음부터 이렇게 꺾어서 잡는 게 아니라 펴지고 펴지고 그 상태에서 내려오는 거고, 자, 힘 주는 타임을 얘기할 건데, 자, 어떤 동작만 안 하시면 되냐면 백스윙 한 다음에 이거만 안 하시면 돼요. 이게 뭐죠? 발을 밟으려고만 안 하면 돼. 오른발은 백스윙 때 밟히는 건 맞는데 백스윙 때 시간은 2초입니다. 근데 다운스윙 때는 남자는 0.6초 7초, 0.6초 7초, 여자는 0.89초예요. 밟고 칠 수 없어요. 왼발은 버텨주는 애입니다. 브레이킹 하듯이. 백스윙 한 다음에 밟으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클럽만 던지면 돼요. 이렇게. 헤드를 던지는 게 아니라 클럽 전체를 던진 거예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클럽 전체를 던진 건데, 자, 백스윙을 해서 이게 아니라 여기서 클럽 전체만 던져주는 느낌으로. 자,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클럽 헤드를 던지면은 손목이 꺾여요. 이 헤드를 던지는 게 아니에요. 클럽 전체를 던질 건데, 클럽 전체를 던지는 동작은 왼손으로 백스윙 간 다음에 이 그립 끝 있죠? 끝을 던져요. 그립 끝을 던지는 느낌. 그러면 이걸 슬로우로 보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로테이션이야. 자, 백스윙, 그립 끝을 던져. 자, 백스윙, 이거 아니죠? 여기서 그립 끝을 던져요. 뭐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. 클럽 전체를 던지는 거예요. 그래야 왼발을 밟히고 더 버티는 거예요. 다시 백스윙 간 다음에 그립 끝을 던진 거예요. 이게 클럽 전체 던진 동작이에요. 백스윙, 이거 아니에요. 여기서 그냥 그립 끝만 던지는 이런 느낌.